오늘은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세계관, 국가관, 시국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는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도처에서 이재명 물러가라를 외치고 무슨 소리냐 잘만 하고 있는데 헛소리 하지 말라는 세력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어떤 정책 하나하나마다 뒤에 가려지고 숨겨진 음모가 강한, 그리하여 국민에게 일방적 <clears throat> 굴종을 강요하는 정책들이 많다는 의견도 속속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필 후진적이고 세계의 날강도, 공공의 적, 전 국민의 스파이화를 국가가 조장하는 중국에게 문호를 활짝 개방하고 무비자 입국과 건보료 특혜, 대도시 아파트 매입의 기회를 활짝 열어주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이유냐? 자국민은 허가를 받아야 아파트를 거래할 수 있게 만들면서 중국인에게는 금융특혜를 비롯하여 각종 혜택까지 부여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결국 요지의 부동산의 주인은 중국인으로 바꾸려는 의도가 명백한 정책 아니냐? 이런 이해의 충돌과 이념과 사상의 대결이 극으로 향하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을 탄핵하고 구치소에 가두면서 봐봐, 너희들도 이렇게 될 것이라는 무언의 압력을 넣고 있다는 것은 누구라도 다 감을 잡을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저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만의 생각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AI에게 이 말씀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제가 물어보았습니다. 잠언 13장 23절입니다. 여러분도 펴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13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의 경작지에는 많은 양식이 있으나 공의가 부족함으로 멸망하는 것도 있느니라. 이 말씀은 얼핏 생각하면 뭐 그렇겠지 하고 넘어가지만은, 그러나 정확하게 이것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거든요. 가난한 자의 경작지에 많은 양식이 왜 있습니까? 공의가 부족함으로 멸망하는 것은 있다는 것은 이해가 가지요. 그러나 가난한 자의 경작지에 많은 양식과 공의가 부족함으로 멸망한다는 것에 대한 연결고리를 찾아내야 합니다. 이것을 제가 AI에게 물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AI는 기본적으로 노력과 자원의 존재와 공의, 정의의 부재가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열심히 경작하여 생산물이 풍부할지라도, 가난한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여 돈을 많이 벌었더라도 사회 전반의 공의로운 질서가 무너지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그 노력과 결실이 무의미해져서 멸망하거나 파괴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AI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음식을 담아놓은 그릇이 깨져버리면은 그 좋은 음식 고량진미는 오물이 되어버리고 개나 먹는 그러한 음식물로 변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식물도 중요하지만은 그 음식물을 담을 그릇이 더 중요하고 그 그릇을 안전하게 보호해야 한다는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I는 두 번째로 사회적, 시사적 관점에서 이 문제를 풀어나갔습니다. 첫째, 경제적 불평등과 구조적 문제를 해소해야 된다. 부당한 사회 구조나 불공정한 거래, 권력의 횡포 때문에 그 노력이 제대로 보상받지 못하는 현실을 고쳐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자녀들이 결혼할 때 5천만 원만 이렇게 넘겨줘도 바로 증여세를 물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삼청각에서 아주 최고 권력자가 자기 며느리를 볼 때 축의금 받은 것이 17억이라는 사람도 있고 170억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문제는 청첩을 돌릴 때 축의금 계좌를 혼주 계좌로 적은 것이 아니고 결혼하는 그 신랑 계좌로 적어 놓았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돈이 그쪽으로 들어갔더라도, 기업이 돈을 보냈더라도 그것은 직접 부조이지 간접 부조가 아니기 때문에 증여세니 뭐니 따질 전혀 계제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법과 정의의 중요성입니다. 사회가 공정하고 정의롭게 운영되어야 개인의 노력과 생산성이 사회적 안정과 발전으로 연결된다는 그러한 경고라고 합니다. 셋째, 사회 안전망의 필요성입니다. 가난한 이들의 노력만으로는 불안정한 현실을 극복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법적인 그 제도와 법적인 장치가 절실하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진영 논리를 떠나서 약자들이 아무리 소리치고 외쳐봐야 그것이 잘 반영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평생 겪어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AI는 윤리적, 시사적 관점에서 정의의 실천과 책임을 거론했습니다. 개인과 공동체 모두가 공의를 실천해야 함을 강조했죠.
열매가 분명히 있는데도 멸망하는 상황은 다른 사람들의 부당한 행위나 공공성이 무시된 결과일 수 있어 윤리적 책임을 환기시킨다는 겁니다. 내로남불. 내가 하는 것은 로맨스고 남이 하는 것은 불륜 아닙니까? 이러한 극단적인 시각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승리하면은 군왕이고 패배하면 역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정과 절차가 어찌 되었든 임금의 자리, 용상에 앉고 나면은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미덕으로 내려왔던 동양사회, 우리 한국 사회입니다. 승즉 군왕이요 역즉, 패즉 역적이란 말이 바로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연대와 협력의 필요성입니다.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구성원 전체가 함께 노력하며 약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보호하는 윤리적 태도가 요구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현대적으로 적용을 했는데 농업 및 저소득층의 지원 정책, 사회 정의 실현을 위한 법과 제도의 강화로서 부패, 권력 남용, 착취 등 불공정 행위를 엄격히 관리하는 시스템 마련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시스템을 아무리 마련해 놔도 정치인들이 이 시스템을 이상하게 왜곡하게 자꾸 이끌고 가고 있고, 검사와 판사들이 권력자들의 눈치를 보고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제대로 판단하지 않으면 말짱 공염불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법관과 검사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법관들, 판사들, 지금 이 법으로 판사하고 판결하고 먹고 살려면 이 사회를 잘 지키십시오. 인민민주주의 사회가 되면 여러분들은 하등에 쓸모없는 버러지 같은 존재가 됩니다. 검사들, 이렇게 많은 권한과 이렇게 많은 혜택을 부여할 때 정말 공의로운 수사를 하고 정말 의로운 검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민민주주의 사회가 되면 여러분들은 홍위병으로 전락을 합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수사하고 했던 그 많은 노하우를 사람들을 포박하고 가두는 악한 권력의 앞잡이로 전락한다는 것을 반드시 인식하기를 바랍니다. 시민의 의식과 참여인데요. 시민 개개인이 불공정한 현실에 대해 관심을 갖고 변화와 개선을 위해 사회 참여를 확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 해주겠지, 트럼프가 해주겠지, 윤석열이 감옥에 나와서 이 세상을 바로잡아 주겠지, 조희대가 권력과 맞서서 싸워주겠지. 여러분, 바랄 걸 바라고 기대할 걸 기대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싸우지 않고 여러분들이 하지 않는데 누가 해줍니까? 정말 간절하다면 나오십시오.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면 후원금이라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AI는 이렇게 요약을 했거든요. 노력과 생산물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구조가 반드시 동반되어야 개인과 공동체가 지속 가능한 번영을 이룰 수 있다는 매우 현실적인 지혜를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회 불평등 극복과 정의로운 사회 건설에 중요한 길잡이 역할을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공감하지 않으십니까? 누가 해줍니까? 국회의원이 해줍니까? 구청장이 해줍니까? 요즘 사회복지금 15만원씩 내주는 것이 여러분 인생을 보장해 줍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귀한 자식들의 앞으로의 운명을 저당 잡히는 결과밖에 안 됩니다. 이와 같은 사례를 조지 오웰은 이미 경고했지 않습니까? 동물농장에서 꿀꿀이 죽을 먹는 돼지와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음식물을 핥아먹는 개와 같은 존재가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질문을 했어요.
Real. You are real.
잠언 13장 23절에서 사회 각 분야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나요? 했더니만은 아우, 예, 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농업 및 경제 분야에서 공정거래 시스템을 구축하고 농산물이 중간 상인이나 기업에 의해 부당하게 가격이 깎이지 않도록 공정거래법을 강화해야 됩니다. 동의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사회는 중간을 점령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든 것을 관리하고 모든 것을 가져가는 세상입니다. 성경에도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 계신 셋째 하늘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중간 영역을 장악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 마귀들이 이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T minus 10, 9, 8.
눈에 보이지 않는데 마귀가 어떻게 장악하느냐고요. 우리들에게 죄성, 마성을 집어넣어서 하는 일마다 죄를 짓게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저소득층 경제지원, 그리고 노동권 보호와 임금의 정의입니다. 두 번째, 법률 및 행정 분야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부패 척결과 투명 행정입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되려면 행정과 법 집행에서부터 부패를 엄격히 단속하고 투명한 절차를 운영해야 된다. 맞죠? 약자 보호를 위한 법 제정과 집행을 강화해야 한다. 그리고 사회 안전망을 확충해야 한다. 빈곤 탈출의 사다리를 마련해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이 사회복지 및 교육 분야인데 교육 기회 균등을 제공해야 된다. 특히 저소득층 자녀에게도 질 높은 교육 기회를 제공해서 사회 이동성을 높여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현직에 있을 때 농어촌에서 공부하고 있는 고등학생들의 서울 유수대학의 특례 입학 제도를 처음으로 제의를 해서 그것이 결국은 받아들여졌습니다.
다음은 사회복지 프로그램 강화입니다. 기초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맞춤형 복지 서비스, 예를 들면 긴급자금 지원이나 직업훈련이나 상담 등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식 개선 및 시민교육인데요. 공정과 정의의 중요성을 알리고 다 함께 공의를 실천하는 시민의식 함양 교육을 강화해야 됩니다. 맞죠? 시민의식 강화해야 됩니다. 공의로운 시민의식 강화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업 및 경제활동 분야인데 기업이 사회적 책임 CSR을 강화해야 된다. 기업은 단순히 이윤을 추구하는 집단이 아니다. 공정하게 고용하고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친환경 경영 등을 통해서 사회 정의에 기여하도록 유도해야 한다고 하죠. 우리가 경제학에서 배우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입니다. 그 다음 공정경쟁 및 시장 질서 확립, 윤리경영 실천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사회 및 시민사회 분야에서는요, 지역사회의 공정성을 강화하는데 자기 권리를 알리고 행사하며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활발하게 지원해야 된다. 그리고 시민 참여를 확대하는데 정책 결정 과정에 시민이 직접 참여하도록 공정한 사회 질서가 뿌리 내릴 수 있게 해야 된다. 연대와 협력 문화의 조성인데 이기심보다는 연대와 협력을 중시하는 문화를 형성하여 사회 내부 갈등을 줄이고 공정성을 높인다. 우리는 더불어 함께 사는 사회입니다. 더불어라는 이 세 단어가 김일성의 교시에서 시작된 단어이긴 하지만은 뜻 자체는 좋은 겁니다. 우리 정말 더불어 사는 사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했는데 공의가 없으면, 공의가 무너지면 아무리 좋은 노력과 자원이 있어도 사회적 불평등과 멸망을 초래할 수 있기에 모든 분야에서 정의와 공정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구조와 문화가 반드시 조성되어야 한다.
Them rickety vans.
이를 통해 각 개인의 노력이 온전히 결실을 맺고 사회 전반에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다고 매듭을 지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피상적으로 읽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래서 주일 예배에 참석해서 목사의 설교를 듣기만 하라고 하죠. 질문 하나 못하고 이의 하나 제기하지 못합니다. 듣기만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밥 먹고 교제라는 것으로 시시껄렁한 세상 얘기하다가 돌아옵니다. 이렇게 해서는 진리의 말씀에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격 없는 목사가 자격 없는 죄인인 그 회중들을 앉혀놓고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읽고 떠든들 그것이 진리로 전달이 되겠습니까? 오늘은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는 이유를, 깊은 이유를 깨닫게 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